나라가 사라질 위기 앞에서 그는 국경을 넘었습니다. 총을 들고 백성을 지키기 위해 이름조차 생소한 간도라는 땅에서 조선의 마지막 의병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범윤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 조선의 국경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만주를 노리고 러시아가 한반도로 내려오던 혼란의 시대. 그때 함경도 북부에서 들려온 소식, 간도에 사는 조선인들이 위험하다. 조정은 한 사람을 그곳으로 보냅니다. 바로 이범윤, 조선의 간도관리사. 그는 관리의 자리를 넘어 민중의 방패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러일 전쟁이 터지자 그는 오백 명의 병사를 모았습니다. 조선의 땅을 밟는 자 용서치 않겠다. 눈 덮인 국경의 계곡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일본군의 진격을 막아낸 그의 부대. 그러나 조선 정부는 이미 일본의 손아귀에 들어가 있었죠. 조선의 의병장 이범윤은 이제 조선 밖에서 싸워야 했습니다. 그는 만주로, 연해주로 향하며 수많은 한인들을 모아 대한의군부와 건업회를 조직했습니다. 우리가 흩어져도 뜻은 하나다. 독립. 천구백십 년 나라가 완전히 빼앗기던 해. 그날 이범윤은 조용히 조선의 북쪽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국경을 잃었다. 하지만 민족의 넋은 아직 살아있다. 이후에도 그는 연해주와 간도를 오가며 독립운동 자금을 모으고 후배 의병들을 이끌며 끝까지 싸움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팔십사 세가 되던 천구백사십 년 그는 경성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지만 그의 이름은 이미 국경 너머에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간도에서 연해주에서 그리고 조선의 하늘 아래에서 그는 언제나 조선인을 지키는 군인이었습니다. 이범윤, 국경을 넘어 싸운 의병장. 그의 투혼이 오늘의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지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